새롭게 오픈한 프리미엄 노터치 세차, 세차의 고수프로 시흥시청점. 새거답게 아주 삐까번쩍 깔끔하죠? 무엇보다 세차의 고수 신기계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성능 테스트 겸해서 제 친구 중 아주 세차를 싫어하는 친구를 불렀습니다. 저기 오네요. 왜 세차를 싫어하는지, 무엇이 불편했는지 물어보며 신기계의 성능을 보여주겠습니다. 벌써 차 상태가 심상치 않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세차고수프로에 어떤 일로 오셨나요?
제가 세차를 워낙 안 좋아하는데 여기 오면 자동으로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네. 세차는 평소에 자주 하시나요?
뭐 주유소에서 주유한 다음에 세차하려고 해도 거기는 차가 크다고 안 넣어주더라고요.
하긴 랭글러 잘 안 넣어주죠.
네, 그래가지고 세차를 거의 안 하죠.
그러면은 한 달에 몇 번 정도 세차를 하시나요?
비 오는 날이 세차하는 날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아, 자연주의.
네.
아, 환경을 진짜 사랑하시네요.
<laughs> 그럼요.
<laughs> 그러면은 차 상태 한번 같이 보실 수 있을까요?
네, 보셔도 돼요.
네.
휠에 묵은 때하며 이거 먼지 자욱한 거 보세요. 손자국 덕지덕지 나있고 심각하네요 아주. 유리, 뒷범퍼, 사이드미러, front pillar, 전면부 할 거 없이 벌레 자국이나 먼지가 뒤덮여 있네요. 야, 차가 아깝다 정말.
아니, 좋은 차를 타시면서 왜 세차는 자주 안 하시게 된 거예요?
근데 원래 이 랭글러가 그냥 오프로드로 달리다 보니까 세차 굳이 안 해도 요 맛으로 타는 거죠.
네. 평소에 그럼 오프로드 주행을 조금 하시는 편인가 봐요.
하네요. <laughs>
<laughs> 그럼 혹시 그 노터치 세차를 경험해 보신 적은 있을까요?
전혀 없어요.
들어보신 적도 없으세요?
네, 요번에 찾아보면서 알게 됐어요.
그러면은 이 세차 고수 프로에 기대하는 바가 있을까요?
일단 이게 브러쉬도 없고 수압으로 하면서 다 닦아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어떨지 사실 기대 반, 의심 반 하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경험해 보시면서 이제 판단이 서겠네요.
네.
그럼 한번 경험해 보시죠.
이제 키오스크로 그냥 하면 되는 거죠?
네, 그냥 키오스크로 하시면 되세요. 엄청 간단할 거예요.
보통 고급, 최고급이 있네요.
최고급으로 가시죠.
그래야겠죠?
네.
카드를 대거나 넣어주세요. 결제되었습니다.
엄청 쉽죠?
네.
네, 이제 세차 프로의 숨결 한번 느껴보시죠.
고수와 고수가 만났습니다. 세차의 고수와 버티기의 고수. 묵은 때야, 네가 아무리 버텨봐야 이제 마지막이다. 구석구석 묵은 때까지 싹 불려서 프리미엄 세제 그리고 고압수로 쏴주니 점점 본연의 멋진 빛깔을 찾는 랭글러입니다.
이제 막 세차 끝났는데 어떠신 것 같아요?
근데 신기하게 앞에서도 쏘고 옆에서도 막 엄청 강하게 쏘더라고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같이 한번 보시죠.
네.
근데 여기 이런 벌레 자국은 안 없어지네요.
아, 이거 후반 작업이 있는 거 모르셨구나.
무슨 후반 작업을 해요? 다 된 거 아닌가요?
이게 지금 세차 후에 마무리로 수건으로 한번 겉면을 싹 닦아주셔야 되세요.
왜 그래야 돼요?
예, 남아있는 물자국도 없애주고 유리막 코팅 이제 액체가 분사됐잖아요. 이거를 얇게 펴발라줘야지 광택과 세차한 후에 그 청결함이 오래 유지됩니다.
요즘은 다 카드로 되네요.
그리고 새 수건으로 하시는 게 세차 후에는 좋습니다.
왜 그렇죠?
일단은 기존에 사용하시던 수건은 수건에 먼지나 모래 같은 게 많이 묻어 있는데 그러면은 이 남아있는 오염물질을 제대로 닦아줄 수가 없어요.
이걸 다 닦아야 된다는 거죠?
놀랍게도 그렇습니다.
겉면이 촉촉하니 닦는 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네, 남아있는 물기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닦으면 슬슬 광이 나며 코팅이 완성되는 것이죠.
고객님 차가 원래 이런 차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laughs>
세차의 고수 프로 프리미엄 기계 느껴보시고 싶다면 댓글로 차량 종류와 시흥시청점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고객님 가시나요?
네, 이제 가야죠.
아니, 고객님, 그 내부 세차는 안 하시나요?
네, 거긴 안 해요.
<laughs> 고객님!
댓글 남겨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무료 체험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